Well, I think I'm gonna join an infantry squad now, since nobody wants to come mine.
저는 크롬웰이 맞다고 생각해요. 일단 저희가 대보,
크롬웰 가시죠.
<laughs> Oh, funny.
예,
Oh, look at that.
대보병전을 안 할 순 없고, 근데 셔먼을 타면 대전차전을 못하고.
A Crusader.
크롬웰,
Let's go.
Of course.
일단 H로 바꿔놓을게요.
네.
시간을
H를 빨리 갑시다. 크롬웰 빠르니까 또. 어우, 빨라. 으, 빨라. 으, 너무 빨라. 너무 좋아. 아우, 씨.
마이크 조심해야 돼.
네네네. 여기서 꺾으면 되니까. 아, 여기까지 되니까. 얘 대답 안 해주지? Is the tank still there? Yep, thank you. Yep, thank you. Automark 좀. Automark, 여기. 올라가면 되겠다. C라인일 수도 있겠는데. 봅시다.
잠시만요. 보이는 것 같아요. 신도에서.
네.
저거 같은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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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저는 확인 안 됩니다. 표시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안 보이면 말씀해 주세요.
아니, 얘 뺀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제 고장 가서 되네.
오케이.
안 맞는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보인다, 보인다. 야, 엉뚱한 데. 네. 또 고장. 터졌어요.
터졌네. Enemy tank down. Panzer 3 down. Yep.
인터넷 재밌지 않다. 뒤에서 다 찍어가면 안 좋아요.
잠깐만, 저거 쎄한데? 블록 마크.
H 장전에서 저거만 바꿔가죠, 저거. 저거 남서쪽에 누구 들어왔다는데. 저거 들어온 것 같은데. 저거는 위험하니까.
Where the hell is it going?
그렇게
이거는 20mm 트럭인데? APDS요? 아닌가? Light armor라거든요? Light armor가 포인트로 가고 있대요. 그러니까 APDS를 안 쏴도 되겠죠?
이렇게 두 발밖에 없어요.
네네.
혹시 무슨 아까
아이씨, 저거 말하는 건가? 물음표 마커. 물음표 마커가 light armor라는 것 같은데. 이거. 카피. 씨발, 탱크 있잖아. 소리 났어. 저희 왼쪽에 소리 났거든요? 무슨 하는 거?
Going the wrong way.
갔네.
They're going the opposite way again. Who's driving this thing?
Me, why?
Dude, whatever. You can do whatever. I don't care. I just want to find people to shoot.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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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 가요.
이거 아닌가? 이거라는데?
There's one.
저 트럭인데 저거는?
예, 저거 안 부서졌어요? 20mm 트럭이래요, 저게.
이렇게 안 보이는데? 왜 8분 22초예요?
20mm 트럭은 어디 있었을까요, 그러면? 여기도 한 명 있다. 아, repair station 없는데.
얘네 무서운 게 날라오네.
Sorry, wrong shot. Yeah, I'm tank commander and I can use commander voice chat, so I was not going to wrong way. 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거야? 아, repair station 못 얻겠는데, 이거? We got damage, then we can engage to it. We need a repair station.
하나
And they are blocking the bridge. Okay.
가서 잡아볼까요, 그냥?
아, 근데 저희 이거 데미지 세게 입은 거 아닌가요, 이거? 되게 빡셀 것 같은데? 아, 터질 것 같은데, 진짜.
어떻게 어떡해요? 이쪽으로 가는 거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맞죠.
여기가 오른쪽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
진짜네요.
가서 선방만 잘 되면 가능성 있는데?
잠깐만요. 근데 선방을 어떻게 때릴지 모르겠어요. 얘를 그냥 남쪽으로 내려오는 것 같은데? 돌 방법이 없는데, 그러면. 그냥 안전한데 숨겨놓을게요, 일단.
저 AT 소리 나거든요?
아, 그니까요.
엔진 소리.
탱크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아, 씨발, 존나 아깝네.
탱크요?
네. 마크 보세요. 더 가까워졌어요.
그러네. AT 어떻게 해줄 것 같은데, 탱길이라도?
손 왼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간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가 더 낫지, 이거? 아, 가장 오른쪽에 있는 마크는 무시한 게 많은 것 같은데, AT가 바라보이는 것 교차점.
예.
그냥 있는지 모르겠어요. 타이거 탱크. 아, 가도 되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씨. 탱크가 두 대인데?
이거랑.
하나 2호인데요? 아마? 앞에 있을 가능성이 있음. 아, 잘못, 씨발.
앞에! 좆됐다. 이거 그냥 더 계속 할게요, 그냥. 아, 안 됐다.
타이거 있죠?
그냥 타이거요.
네, 그냥 타이거.
아, 이럴 것 같았는데, 씨. 아쉽다.
<laughs>
Yep, copy. Now we are starting from the main.
너무 맛있다.
네. What's the mark on Hobstrat? 아, 이건 씨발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저게 킹 타이거래요. 아, 뭐가 킹 타이거고 뭐가 타이거야. 에. 킹 타이거 1이라는데. 뭐지?
타이거가 뭐야?
킹 타이거 1은 뭐야? You mean Tiger 1? What? What? 킹 타이거 1은 what?
이 뭔 개소리야!
킹 타이거 1이 무슨 소리야?
뭔가?
죄송. 일본 로지요?
뭐야?
일본 로지 애들이 뭔가를 보고는 있는데. 아, 마크 대체 이걸 야, 모르겠다. I'm sorry, Squad 1. What was it? 얘네들 뭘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뭐하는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거? 타이거 1? 어떻게 알아? 이거 여기 있는 거? 아니, 집 앞에 있다는데?
아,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리죠?
응.
아, 무섭다, 이거, 진짜.
아까 못 찍어드려요.
앞에 있다 생각하겠습니다.
이게 안 나오나? 보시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쫓아가자, 쫓아가야 돼.
뭐, 뒤로?
3시로 갔어, 3시로. 3시 방향으로. 이스로 갔어, 이스로. 딱 정확히 이스로.
넘어가면 볼 것 같은데?
잠깐. 빨리 갔다, 갔다. 어, 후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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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돌아. 돌아, 지금 돌아. 돌았다.
Enemy Tiger one down, enemy Tiger one down. And what? Panther? Yeah, we are running away. We can't fight with <laughs> Panther. Jesus Christ, God save us. 거의 서쪽 판터. 들린다. 진짜 들리네? 야, 안 되나 이거? 우리 못 도망가나 이거? 아, 진짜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나?
끝이죠, 그냥. 깜짝.
어!
저 뒤 방향이거든요, 지금.
보이잖아요 이거. 잠깐만 도망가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왔는데 모르면 그냥 모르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저 뒤에 있다, 그냥.
봤네 씨바. 네, 죄송해요. 메이어님이 맞아서요. 메이어님 말을 받았으면 죄송해요. 한 번만 봐줘 진짜. 제발. 이 세잖아.
어디든지 알죠?
핑크 어딘지 알아요. 네, 제가 당황해가지고 마크를 못 찍었는데
독일인데 넘어갈까요?
네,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
마이너이드가 뜬다 안 뜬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뜨나?
그래서 거기까지 한참 더 내려가지 않을까요?
안 뜨겠지? 네.
300m 더 내려가지 않을까요?
아, 이거 계속 숨어 있어야 돼. 아, 보이면 죽여.
씨, 안 보이지 않을까?
거기 있는 거 맞아요? 님들 따라오던데 한테.
킹타이거인데
잠깐.
아, 아니,
따라오잖아요 지금 저희 뒤에.
이거 어딘지 알까요, 근데?
알죠?
근데 님들 있는 데가 필드예요. 거기 숨을 데가 없을 텐데. 님들이 숨을 데가 없어요. 숨을 데가.
진짜 아깝다. 아,
아,
마당에 일단 지었는데.
그래?
말렸어.
아, 아니 못 일어나시는데?
아저씨가 다 죽였어.
페리스코프가 준 겁니다.
내가 봤을 때 그냥 숲속에 바라보고 매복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 경로 예상하고.
제 생각에는 그거랑 싸울 상황이 아니지 않나요? 그냥 포인트 조금 지키다 보면 알아서 올 것 같은데 그때 그냥 빼면 될 것 같은데.
볼까요?
<laughs> 굳이 쟤랑 싸워줘야 돼요? 어지간해서 못 이길 텐데 킹타는.
재밌잖아요.
절대로.
그 오랜만에 크롬을 잡았는데.
어지간해서 못 잡아요.
오른쪽에 없네.
뺐다. 뺐어요.
네.
남쪽에 저 탱크 있어요. 계시죠?
네, 그거 잠깐만 저걸 봐야 되는데 그러면?
그런 건 좋은데 또 이거 가면 정면 대결할 것 같은데.
Squad 1, what was it? 뭘 본 거지 대체?
남쪽으로 빠진다. 따라갈만 하지 않나요?
네. AT 보는 거를 보였나 보다. 왜 다시 올라오냐?
여기에요. 여기
보이세요?
11시 반 연기 보여요. 나무.
저 나무 같은데 저거. 저 나무 뒤에.
아니, 나무 오른쪽에 있어요. 나무 오른쪽에 있어요.
제발.
왼쪽으로 11시 반. 바로 너머에 있는데.
예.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차.
하잖아, 씨발.
뚫긴 뚫었어요.
터졌어요.
아주.
Enemy King Tiger down. Enemy King Tiger down. AT가 안 맞춰졌으면 못 잡았겠다.
네.
야.
맞죠. 뭐야, 상대팀에 쟤 있는데.
그래가지고 탱 타고 있어. 데스스 보고 놀라지 마라. 놀라지나 마라. Thank you 한번 쳐줘, thank you. Thank you 한번 쳐줘요. 이때 thank you 쳐줘야지.
저거 일로 가면은 위험한데.
아, 그래요? 아, 씨. 죄송, 죄송.
뒤로 빼야 80도 빼요.
예.
그 소리 자체는 사먹고요. 실화일 수도 있고.
조용히 BDS를 준비합니다.
아, 머리 내밀면 안 되지. 씨.
제가 뒤졌는데 거기 가만히 있는 게 좋은 선택은 아닐 것 같거든요, 지금.
보고 있는데, 예. 뒤에서 뒤동가지고 하다 보니. 움직일게요.
놈들 있는지 몰라갖고 대충대충 했는데 놈들 있다니까.
Hello, do you guys need a fourth crew?
We always need. 네. You can spawn at two spots.
뒤에 있다. 저 보병이 호그스타트에 돌아다녀요.
아, 볼게요.
Don't tell me you guys are the crub.
We are Cromwell. We are using Cromwell.
Jesus Christ, you took out two tigers, didn't you?
Also, we filming about Tiger and
예. And Panzer 3. 아니, 왜 안 보이지? 아, 동쪽이었어? 못 봤네.
네.
길로.
Find out, find out.
씨발, 뭐야, 이거.
참고로 게임 같은 거 안 하시죠?
사실 내 좀 진짜 깜짝 놀랐는데, 야, 이거 넘어가게 해줘, 이런 거. 왜 그래, 진짜. 어떻게 들어왔지, 그럼 여기? 아, 부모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저 있는데.
Sorry. 여기! 에, 죄송해요. 일단 막 찍을게요. 막 찍을게요, 일단. 근데 여기 그냥 다 있어요. 아니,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스펙도 안
그 뭐, 앞에! 이거, 이거. 여기 바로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아, 미친 언덕이네.
아,
예.
스토브 터져 있는데? 스토브 터져 있는데?
도망갑시다. 스파크 있어요? 왜지?
아니, 스토브가 터져 있다고.
What?
오, 온다, 온다.
좀 이상한데? 좀 있는데? 총소리 들리는데? 님들 보여요 방금 쏜 거?
네.
아니요. 뭐가 있다고요?
저 쌍,
님들 뒤에 세퍼 달려요 그냥.
아니, 씨발, 뒤에 보고, 왼쪽 옆에 보고 있었는데.
그냥 바로 뒤에 있어요. 그냥 어떻게 살아요.
여기.
에어님 지금 6시 본다고 해서 뭐 안 나와요.
Sorry.
아저씨가 보시는 위치가 아니에요.
아, 무서워 죽겠네.
실험 해봐야죠.
아니요, 안 보시는 게 낫을 것 같은데. 진짜 안 보이네. 그러니까 아저씨들이 뭔 짓을 해도 안 보여요. 저 command seat에 있어도 안 보여요.
Holy shit! 3시! 3시. 아예 잡혔어요. 뭐 잡아줌.
Oh, I'm sorry for this team, but I have to leave.
집하다는 뜻인가? 전혀 못 들었는데. 예. 아, 예. 오케이, 카피. 10번에 그냥 애들 도와달라는데? 10번으로 갈 테니까 자기를 도와달래.
스파, 스파.
나는 크로멜이다. 한 번만 봐줘.
자신 있는 대로 가면 죽지 않을까요?
앞에 있다. 여기 있음. 뒤에 있어요, 그냥.
제 생각엔 님들 디스트 안 쓰는 게 좋을 텐데.
그래요?
예. 그냥 뒤져요. 그냥 뒤져요.
아, 엔진 소리 잘 안 들려요, 지금. 저기 있네. 정면, 바로 정면.
아, 이거 나무, 나무, 나무.
와, 이건 너무하다.
이것도 못 맞췄어.
아무 오버오면서 이거 뚫었다.
이거 후쿠 간다고 한 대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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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제발, 제발.
전 모르죠. 언제 못해야 되는지.
안 보여, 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예. 지나가야 돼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정말 있습니다, 저기.
예, 예, 분명 정면이 있고.
91조
91?
방향, 충포 방향이.
정면인데?
예. 여기 정 91이 정면 아니에요?
여기 같은데?
그렇죠, 뭐.
아, 어디 갔냐?
A, Y.
아, 낮아가지고 보이죠?
탱크마크 떴다, 멀리.
여기 같은데? 이거 나무 보세요, 이게 나무?
네.
언제 도망갔어? 뭐야, 두 갠가?
도망가면서 하는 것 같은데. 도망가면서 하는 거 아니야? 저 여기서 전차 소리 못 들었어요. 계속 걸어왔는데.
아, 아까 하나 한 번 맞출 수 있었는데.
아이고.
잠시만, 잠시만, 뭐야.
뭐였는데?
MSP!
저거 자고 끝났다.
저거 자고 끝났네.
We did it, boys.
Nice.
Vive la France et dans l'indépendance.
Soldiers, sailors, and airmen of the Allied Expeditionary Force.
Ten westen van Arnhem heeft de vijand een bruggenhoofd over de Nederrijn veroverd.